네, 저는 지금 익산역에 와 있습니다. 오늘 익산역에서 KTX 청룡을 보러 아침 12시 20분 타고 왔습니다. KTX 청룡을 사진 찍고 보고 갈 예정입니다. 저는 오늘 KTX 청룡을 보러 서천에서 익산으로 와 있습니다. KTX 청룡을 찍고 제가 갈 예정에 있습니다. 저는 KTX 청룡을 보러 익산역에 와 있습니다. 오늘 KTX 청룡이 익산역에서 오고 있습니다. 오늘은 KTX 청룡은 익산역에서 보고 갈 예정에 있습니다. KTX 청룡이 용산역을 지금 출발해서 익산역 오고 있는데, 현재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열차는 KTX 청룡 열차입니다.